우리 질토래비 문영택 이사장님, 그리고 특별히 바쁘신데도 불구하고
올 일도 이렇게 잘 돼서 제가 이 화순 출신입니다. 제가 특히 월라봉에 관심이 많습니다. 근데 오늘 이 질토래비 회원들이 월라봉 탐사를 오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여러분.
이게 기록이 옛날 책에 나와 있습니다. 예.
뭐 첫째는 그 창고에 가보라 경하잖아요.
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수로가 있습니다. 수로. 자, 수를 보십시오. 이 연도가 제주도의 연도가 탄생 연도가 108 빌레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이 계단 밑으로, 그래서 계단 밑으로 바로 이 도채비 빌로 바로 여기입니다. 여기에 이 보이지 않는 면과 안덕면 주민자치위원회 이렇게 왔습니다.
예.
으로 지정되고 있습니다. 향토유산으로 지정되고 있습니다.
그게 아니라서. 예, 아니.
아니, 그게 그 얘기 아니고.
그 역사를 얘기하는 거예요. 진짜 진짜 힘든 노역은 잊혀집니다. 자, 이 오래됐죠? 이 나무 위에다가
그러니까 아까 이제 시멘트로
제가 하려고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저희들 우리 이 양반이 한라산을 400번 정상을 오른 사람입니다. 다시 정리를 해야겠습니다. 예. 이런
아니 이건 저기 뭐래? 아, 국가신앙 맞네. 어이구, 이거 국가신앙. 그거하고 다른 게 이거 산유자. 야, 완전 잘 내더니 너무 좋은 게 많어 이게.
왠지 알아, 왠지 우리도 제주 우리 질토래비.
이거 나 착하게
저거 뒷면이 하얀 거는 그냥 딱 이거는 이게 강 이게 저거 강.
체력이 좋아가지고 제가 부럽습니다 생각 먼저 들었습니다. 저희들 오늘 행사 취지는
유물들이 나오고 그렇다면은 무슨 이게 지석문 아니 다음에 올라가도 좀 괜찮습니다. 올라가면 파진 게 있어요. 이걸 성혈이라 그럽니다. 성혈. 이게 성혈이 안 나와. 오늘 아침에 국어사전 찾아봐. 그 당시는 이 성냥이 없었으니까.
에서 온 김재홍이라고 합니다. 여기 질토래비
매우 훌륭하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.
살고 있는 김경후라고 합니다. 박수 좀 치세요. 아무도 박수 치는 사람 없죠.
와서 아려동에 사는 안미숙입니다.
저는 김리훈입니다.
예. 선생님 고맙다. 고맙습니다. 다시 뵐게요. 고맙습니다.
내가 만일 하늘이라면 그대 얼굴에 물들고 싶어. 붉게 물든 저녁 저 노을처럼 나 그대 뺨에 물들고 싶어. 내가 만일 시인이라면 그댈 위해 노래하겠.